안녕하세요, 까망아이즈입니다. 이번에는 고독스 플래시 디퓨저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플래시 직광을 좀 더 부드러운 빛을 얻기 위해서 디퓨저를 사용하게 됩니다. 현재 제가 가지고 있고 사용하는 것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가장 기본적인 것으로 그냥 뚜껑을 덮는 것입니다. 직광 발광하는 것에 비해서 저렴하게 효과를 볼 수 있을 듯 합니다. 단 플래시 헤드마다 생김새가 다르기 때문에 모델별로 구입을 따로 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magmod flash kit를 모방하는 selens 디퓨저 키트입니다. 정품은 100달러 정도이며 selens 모방품 가격은 35달러 정도입니다. 플래시 본체에 자석띠를 장착을 하고 자석으로 여러가지 부품을 붙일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색깔 필터를 제공해서 원하는 색깔 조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벌집 모양의 honeycomb grid가 있어서 조사각을 줄여줘 인물의 집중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제품의 단점은 원형 디퓨저가 무거워서 그런지 자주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. magmod flash kit와 이 제품을 비교하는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정품이 확실히 잘 떨어지지 않고 잘 고정되어 있습니다. 이 점은 참고하셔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magdome 디퓨저입니다. 가격은 18달러 정도입니다. 구조는 자석이 붙어있는 고정대를 플래시 본체에 장착을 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 부품들은 자석으로 붙이는 방식입니다. 무게도 아주 가볍습니다. 이 제품도 색깔 필터를 제공해서 색깔 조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honeycomb grid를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S-R1 어댑터이며 AD200에 사용했던 AK-R1 flashlight 액세서리 키트를 활용할 수 있게 만든 제품입니다. 이 어댑터는 $14 정도입니다. 자석이 붙어있는 고정대를 플래시 본체에 장착을 합니다. 그리고 역시 나머지 부품들은 자석을 붙이는 방식이며 역시 무게는 가볍습니다. 이 제품도 색깔 필터를 장착해서 색깔 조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honeycomb 그릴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. 단점은 AK-R1 키트 자체만으로도 $70 정도 비싸기 때문에 이 키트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만 구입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 그럼 이 제품들에 대해서 직접 발광했을 때의 모습들을 촬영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플래시에 일반 뚜껑형 디퓨저를 장착한 자세한 모습입니다. 일반 디퓨저를 장착했을 때 발광된 모습과 캡처한 사진입니다. 기본 플래시에 selens 디퓨저를 장착하기 위한 자석띠와 원형 디퓨저를 장착한 자세한 모습입니다. 원형 디퓨저를 장착했을 때 발광된 모습과 캡처한 사진이며 원형을 잘 유지된 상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벌집 모양의 honeycomb grid를 장착한 자세한 모습입니다. Honeycomb grid를 장착했을 때 발광된 모습이며 확실하게 원형 크기가 줄어서 집중도를 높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색깔 필터를 장착한 자세한 모습입니다. 색깔 필터를 장착했을 때 발광된 모습이며 색깔 필터로 인하여 색깔 조명이 잘 나온 듯 합니다. 색깔 필터에 원형 디퓨저를 장착하며 원형 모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기본 플래시에 magdome 디퓨저를 장착하기 위한 자석띠와 원형 디퓨저를 장착한 자세한 모습입니다. magdome 원형 디퓨저를 장착했을 때 발광된 모습이며 원형을 잘 유지된 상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벌집 모양의 honeycomb grid를 장착한 자세한 모습입니다. Honeycomb grid를 장착했을 때 발광된 모습이며 확실하게 원형 크기가 줄어서 집중도를 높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색깔 필터를 장착한 자세한 모습입니다. 색깔 필터를 장착했을 때 발광된 모습이며 색깔 필터로 인하여 색깔 조명이 잘 나온 듯 합니다. 색깔 필터에 원형 디퓨저를 장착하며 원형 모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기본 플래시에 S-R1 디퓨저를 장착하기 위한 자석띠와 원형 디퓨저를 장착한 자세한 모습입니다. S-R1 원형 디퓨저를 장착했을 때의 발광된 모습이며 원형을 잘 유지된 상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벌집 모양의 honeycomb grid를 장착한 자세한 모습입니다.
Honeycomb 그릴을 장착했을 때 발광된 모습이며 확실하게 원형 크기가 줄어서 집중도를 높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색깔 필터를 장착한 자세한 모습입니다. 색깔 필터를 장착했을 때 발광된 모습이며 색깔 필터로 인하여 색깔 조명이 잘 나온 듯 합니다. 색깔 필터에 원형 디퓨저를 장착하며 원형 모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각 디퓨저의 발광 모습을 보셨습니다. 같은 광량이지만 각각의 디퓨저의 모양이나 재질에 따른 투과성으로 인하여 발광된 모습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. 참조하셔서 플래시 디퓨저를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이상 까망아이즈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